자문회의 전북지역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자문위원으로서 하나, 우리는 통일헌장의 여론을 수렴하고,
하나, 우리는 통일 공감대를 확산하고 앞장선다.
앞장선다!
우리가 어려운 조건에도 용기를 가지고 북한을 바꿔나간다면 통일은 한층 가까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계시는 지역사회와 통일 현장에서부터 국민 단합의 발걸음을 시작해 주시길.
남북관계와 국제정세가 시시각각 바뀌고 있습니다마는 평화통일이라는 가치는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변화하는 통일한강 앞에서 국론을 결집하고 국민을 통합하는 것이 평화통일로 가는 첫걸음이다.
이번 국내 지역회의가 안보의식을 고취하고 국민들의 통일 염원을 하나로 모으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대북정책 추진 현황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장님께서 개회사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또 대통령님의 당부 말씀에도 여러 가지 있었지만 다시 한번
추진 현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17기 활동 목표 및 추진과제, 추진 실적, 2016년도 주요 계획 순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제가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으로 활동하게 된 동기는
무언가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에서
전북지역회의 청년위원회에서 주최한 통일 리더 캠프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통일은 우리에게 왜 필요합니까? 라는 얘기도 제가 질문을 할 때마다
통일자문회의 17기 전북지역회의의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전북지역회의에는 전북지역 자문위원 837명 중 525분이 참석하여 회의가 성원됐음을 보고드립니다.